아주 평범한 즐거움이 행복을 만든다. 사실상 인생이란 끊임없이 평안을 찾고 느끼고 깨닫고 비우고 만족하면서 행복을 다져나가는 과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행복은 손에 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이며 감각이다. 마틴 셀리그만, 행복의 총량은 선천적 특성, 후천적 환경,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자율성의 총합니다. 인생은 원래 불공평하니 그냥 받아들여라. 원망은 금물이다. 빌 게이츠. 타인에 봉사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하다. 말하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진짜 지혜라 할 수 없다. 하버드 금언. 화내는 횟수를 줄이는 것이 수양의 결과다. 양스추. 심리학자들은 화가 나려고 할 때 멈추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세 단계가 꼭 필요하다고 말한다. 마음이 강해야 진짜 강한 것이며 마음이 건강해야 진짜 건강한 것이다. 맥두걸. 좌절은 성공의 필수 코스다. 좌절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다. 성공의 확률을 높이는 유일한 방법은 실패의 확률을 두 배로 키우는 것이다. 탈벤 샤르. 좌절을 성장의 기회로 만들려면 용감하게 마주하고 그 안에서 경험과 교훈을 얻어야 한다. 위기 속에 숨은 기회를 찾아내다. 삶이 당신에게 레몬을 준다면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. 엘버트 허버드. 위기를 잘 이용하는 사람만이 성공하고 삶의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. 돌이켜보지 마라. 돌아가지 않을 거라면. 헨리 데이비드 소로. 엎질러진 우유는 우리 인생의 아주 작은 실수에 지나지 않으니 곱씹으며 괴로워하느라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다. 마음을 다잡고 새로운 희망을 향해 나아가야 더 아름다운 내일을 수확할 수 있다. 깨달음의 깊이는 그 사람이 고통을 받아들이는 깊이와 같다. 리니탕. 공포 때문에 주저하지 마라. 전진하면 공포를 없앨 수 있다. 하버드 금언. 자비롭고 온화한 태도로 불만과 괴로움을 말하라. 타인이 받아들이기 쉽게. 하버드 금언. 살다 보면 즐겁지 않은 일들을 만날 수밖에 없다. 실현할 수 없었던 일, 만족하지 못한 감정들을 꾹꾹 눌러 내면에 쌓아두어서는 안 된다. 그 괴로움은 당신의 내면을 갉아먹는 독약이니 반드시 배출해내야 한다.
아주 평범한 즐거움이 행복을 만든다. 사실상 인생이란 끊임없이 평안을 찾고 느끼고 깨닫고 비우고 만족하면서 행복을 다져나가는 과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행복은 손에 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이며 감각이다. 마틴 셀리그만, 행복의 총량은 선천적 특성, 후천적 환경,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자율성의 총합니다. 인생은 원래 불공평하니 그냥 받아들여라. 원망은 금물이다. 빌 게이츠. 타인에 봉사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하다. 말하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진짜 지혜라 할 수 없다. 하버드 금언. 화내는 횟수를 줄이는 것이 수양의 결과다. 양스추. 심리학자들은 화가 나려고 할 때 멈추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세 단계가 꼭 필요하다고 말한다. 마음이 강해야 진짜 강한 것이며 마음이 건강해야 진짜 건강한 것이다. 맥두걸. 좌절은 성공의 필수 코스다. 좌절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다. 성공의 확률을 높이는 유일한 방법은 실패의 확률을 두 배로 키우는 것이다. 탈벤 샤르. 좌절을 성장의 기회로 만들려면 용감하게 마주하고 그 안에서 경험과 교훈을 얻어야 한다. 위기 속에 숨은 기회를 찾아내다. 삶이 당신에게 레몬을 준다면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. 엘버트 허버드. 위기를 잘 이용하는 사람만이 성공하고 삶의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. 돌이켜보지 마라. 돌아가지 않을 거라면. 헨리 데이비드 소로. 엎질러진 우유는 우리 인생의 아주 작은 실수에 지나지 않으니 곱씹으며 괴로워하느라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다. 마음을 다잡고 새로운 희망을 향해 나아가야 더 아름다운 내일을 수확할 수 있다. 깨달음의 깊이는 그 사람이 고통을 받아들이는 깊이와 같다. 리니탕. 공포 때문에 주저하지 마라. 전진하면 공포를 없앨 수 있다. 하버드 금언. 자비롭고 온화한 태도로 불만과 괴로움을 말하라. 타인이 받아들이기 쉽게. 하버드 금언. 살다 보면 즐겁지 않은 일들을 만날 수밖에 없다. 실현할 수 없었던 일, 만족하지 못한 감정들을 꾹꾹 눌러 내면에 쌓아두어서는 안 된다.